호주의 한 야생동물 병원이 구조동물이 급증하면서 수용 한계에 직면했습니다. 조만간 동물을 치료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준호 월드리포터입니다. 호주 퍼스에 위치한 WA 야생동물 병원. 최근 이 병원에 이송되는 야생동물들의 수와 종류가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병원 측에 따르면 지난 15년 동안 치료를 받는 동물은 해마다 평균 17%씩 증가해 왔습니다. 도시 확장으로 서식지가 파괴되면서 교통사고가 빈번해지고 기온 상승 등 기후 변화 역시 야생동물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It's one thing to ask people to drive more carefully and look on the roads. It's another thing to say, well, you have to do something about climate change and that has to come from the top down rather from the bottom up. 치료 수요가 급증하자 병원은 하루 운영 시간을 90분 단축했습니다. 부상당한 동물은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 직원들의 업무 부담도 한계에 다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의 지원 확대와 지역 사회의 인식 개선, 그리고 교육 강화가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또 전문가들은 야생 동물 보호를 위한 법적 장치와 예산 확대가 없다면 이러한 문제가 앞으로도 반복될 수밖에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